안녕하십니까, 이시형입니다. 면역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상당히 간단하게 생각이 들죠? 면역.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면역의 공식 이름은 굉장히 깁니다. <laughs> 저도 어떨 때는 막 혼란스러울 때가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면역이라는 것은 여러분 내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로 어느 한 가지만 잘 되는 것으로 면역이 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이런 기관들이 다 합쳐져서 면역이라는 정말 힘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면역은요, 굉장히 그 구성 요건들이 복잡하게 이렇게 서로 엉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또 면역을 캐면 캘수록 아, 이것도 관계가 있구나, 이것도 관계가 있구나, 이래서 이름이 이제 자꾸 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면역 그러지만 실제로 면역은 영어에서는 immunology라고 그럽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 면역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정신적인 영향도 굉장히 커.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게 내 마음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이코 immunology, 정신면역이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면역이라는 이름을 또 해봤더니 신경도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정신신경 면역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야, 이제는 endo라는 부분을 써요. endo라는 것은 내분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는 endo까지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내분비, 신경, 정신, 면역학 이렇게 이름이 깁니다. 자, 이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이게 이제 면역에서 다루어질 분야가 복잡해지고 또 상당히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정말 이 면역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학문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머리 좋은 내과 의사들도 면역 전공하는 의사들은 그렇게 <laughs> 많지가 않습니다. 어, 저 역시 예방의학을 하다 보니까 면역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예방의학의 전부는 면역입니다. 면역 이야기를 빼고 예방의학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면역에 이 동원되는 것은 크게는 네 가지 계가, 이 의학은 여러 가지 합쳐서 하나의 기능을 하는 걸 계라 그럽니다. 시스템이라 그러죠. 이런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제 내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정신계가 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내가 나쁜 마음을 먹으면은 어떻습니까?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죠. 내가 이제 편안한 마음을 먹으면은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이 면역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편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편안한 마음, 그러니까 면역에는 반드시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분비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야지 면역력이 튼튼해진다. 그게 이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면역력의 제일 기본적인 이 정신 상태라는 것은 세로토닌적인 상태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소위 신경계입니다. 잘 알다시피 여기서는 자율신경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는 체신경이 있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신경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주먹을 쥐고 흔들고 이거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내 의지대로 내 명령에 따르지 않는 신경계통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자율신경, 이제는 자기 스스로의 리듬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 내 명령에 관계없이. 그래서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율신경은요, 생명과 직결이 되는 기관에 분포되어 있는 것이 자율신경입니다. 그 왜 그래 놨을까요? 왜 내 몸에 있는 신경이 내 말을 듣지 않는 신경계통을 따로 만들어 놨을까? 그것은요, 여러분, 내가 만약에 그러면은 심장아 멎어라 하다가 심장이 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내가 속이 날, 속상할 때는 에이 죽어버렸으면 진짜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기관에 분포되어 있는 자율신경은 내 마음대로 내 명령을 듣지 않는 이 자율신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는 교감, 부교감이 있다 그랬죠? 교감, 부교감 비율이 대개 한 육십 대 사십쯤 되는 것이 정상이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균형이 깨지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분비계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제 어떤 마음을 먹냐에 따라서 호르몬이, 이런 분비되는 호르몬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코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는 것이 분비가 되고, 또 이것은 뭐 성호르몬도 이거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주 참 기분이 좋고, 어, 또 아주 참 아주 뜨거운 연애 중일 때는 성호르몬이 많이 또 분비가 되는 이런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소위 면역계통입니다. 이것은, 어, 가령 사이토카인을 분비를 한다든가, 이래서 항원, 항체 반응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시스템이 여기에 동시에 작용을 합니다. 물론 이 네 가지 시스템은 자기 고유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유의 기능도 자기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네 가지 시스템이 함께 협조를 해서 이게 만들어냅니다. 왜 이 네 가지 시스템은 다가 생명을 조율할 수 있는 밀접한 관계가 있는 기관들입니다. 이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생명과 직결이 된 기관들이 같이 합쳐야지, 어느 하나가 지멋대로 놀아버리면은 다른 계통들이 다 난조에 빠지고 리듬이 흐트러져 버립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생명 기능이 자체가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면역력은 내가 지난번에도 생명력이다 그런 이야기를 썼죠. 이 면역력은 생명과 직결이 되는 이런 정말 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과 관련이 되는 중요한 네 개의 시스템이 함께 작용하는 것이 이게 이제 면역이라는 현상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면역이라는 것은 단독으로 기능하는 것이 아니고 같이 협동을 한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면역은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면역하니까 그 면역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요인이 서로가 상호간에 또 이 조정을 하도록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어느, 어느 부위에 있느냐 하는 이야기는 여러 번 했죠. 내가 시상하부에 모여 있다. 시상하부는 뭐 이 손마디보다 더 작은 기관입니다. 우리 해부를 해보면 잘 보이질 않아요. 근데 거기에 모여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독립적으로 기능을 하기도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움직이면은 다른 옆에 있는 기관도 같이 움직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계 시스템이 이 난조에 빠질 제일 흔한 이유가 뭐냐면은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 꼭 우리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스트레스가 딱 걸리면은 시상하부에 일종의 비상사태가 되는 겁니다. 스트레스가 걸리면은. 스트레스 걸린다는 건 뭐냐? 교감신경이 흥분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 교감신경이 흥분된 상태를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는 부교감신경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면역 시스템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면은 제일 먼저 자연 면역계가, 지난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자연 면역계가 균형이 깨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이제 엔케이 세포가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정신세계도 신경 전달 물질도 고갈이 됩니다. 여러분, 내가 스트레스가 걸리면은 이 신경 전달 물질 중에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호르몬이 이제 분비가 자꾸 되면은 뭐 이게 이제 두 가지 반응입니다. 하나는 좀 만성적인 스트레스도 있고, 하나는 굉장히 급성적인 스트레스가 됩니다. 내가 갑자기 길에서 강도를 만났다. 이럴 때는 급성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나 뭐 직장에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다. 근데 상사가 영 내 마음에 안 든다. 뭐 동료가 마음에 안 든다. 그리고 그건 뭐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이 쌓여가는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 급성 스트레스와 만성 스트레스의 반응이 또 다릅니다. 이제 그때 그때마다 이 분비되는 호르몬이 다르고 또 이 내분비 계통도 달라지고 면역계도 물론 이제 달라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은 면역이 이만큼 이렇게 복잡하고 참 굉장히 여러 중요한 기관이 함께 어울려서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이 면역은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진다. 또 삼십 퍼센트가 뇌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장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소위 장의 이, 이, 이 유산균이라든가 이런 유익균이 많아야 되죠. 그런데 이제 스트레스가 걸리면은 유해균이 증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면역 체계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장은요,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이 별도 자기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신경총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게 장은 이 뇌에서 명령을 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은 굉장히 독립된 기관인 것 같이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이것도 뇌하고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령 스트레스 받았다, 기분 나쁘다. 기분 나쁘면 어떻습니까? 밥맛이 없죠? 또 설사가 나는 경우도 있죠? 이 장에 여러 가지 영향을 즉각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장과 뇌는 또 뇌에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장에서 그 전구 물질을 다 만들어서 뇌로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과 뇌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서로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 면역계에서는 장뇌 상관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장과 뇌는 서로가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다. 그래서 장뇌 상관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면역은 어느 한 가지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생활 전체를 우리가 발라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면역이라는 이야기할 때는 특히 total holistic이라는 말을 잘 씁니다. 단순히 그냥 수적으로 뭐 이게 신경이 호르몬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아니고 이 사람의 생활사 전반을 우리가 거들떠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비로소 이게 장뇌 관계가 분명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 단순히 우리가 뭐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엔케이 세포가 올라간다 그래서 면역이 되는 건 아닙니다. 면역은 정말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생활 전체를 돌보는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면역을 담당하는 선생의 의무입니다. 감사합니다.